저는 오늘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라고 하는 한 사람을 앉혀놓고 베드로에게 개인 레슨을 하신 일꾼의 자격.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양을 맡겨야 되는데 네가 양을 목양하는 목자가 되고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네가 꼭 이것을 기억해라 라고 가르쳐 주신 내용들을 몇 가지 찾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제 입으로 여러분에게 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여, 여성교회, 여러분 부서 교회에, 여러분 섬기시는 거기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가르치셨던 그 가르침을 적용하셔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그 여성교회 회장으로 임원으로 한 베드로가 되셔서 주님의 명령 따라서 한번 멋지게 섬겨보실 수 있기를, 그래서 큰 칭찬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일꾼은 어떤 일꾼이 되어야 하냐면 상처가 회복되어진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상처가 회복되어진 일꾼. 그러니까 wounded healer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상처받은 치유자라고 이렇게 우리 한국말로 번역이 됐어요. 헨리 나우엔의 책에. 근데 사실은 wounded healer라고 할 때에 상처 입은 치유자가 아니라 어, 상처가 회복되어진 치료자 이런 뜻입니다. 원래는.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하고 함께 이 갈릴리 호숫가에 앉아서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는 사명을 받기 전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영혼을 맡기시기 전에, 일을 맡기시기 전에 아주 큰 작업 하나를 하십니다. 그 작업이 뭐냐면 베드로 안에 들어있는 상처를 치료해 주시는 작업입니다. 베드로에게는 우리가 요한복음 십팔 장으로 가보면은 예수님 앞에 평생 고개도 들지 못하고 치명적인 실수 하나를 하죠. 한 여자아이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저주하며 모른다고 그랬죠. 근데 우리가 성경을 잘못 해석하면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했다 이런 뜻은 전혀 아닙니다. Woe to me, 내가 거짓말한다면 내가 저주를 받아도 좋다 해서 자기를 저주한 것이지 예수님을 저주하며 이러대는 아닙니다. 그 성경 잘못 해석된 거고요. 그러나 세 번을 모른다고 부인을 했죠. 그 부인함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그 직전에 다른 사람은 다 부인하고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던 그의 장담이 무색하도록 한 여자아이 앞에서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서 닭울음 소리가 나는 그 새벽 바깥으로 뛰어나가 슬피 울며 통곡하면서 울었던 그의 상처. 그리고 난 뒤에 예수님과의 만남과 대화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가시면서 베드로를 잠시 쳐다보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은 되어져 있지만 그 마지막 예수님의 눈빛이 무엇이었을까? 세 번 딱 부인하는 그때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쳐다보는 그 눈빛은 성경에 기록이 안 되어 있는데 베드로를 쳐다보시더라라고 구절이 나오는데 어떤 유명한 설교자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 중에 화가가 있다면 화가가 있다면 세 번 부인한 직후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그 눈동자를 캔버스에 그려낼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세계 최고의 명화가 될 것이다. 자, 그렇게 그 눈빛을 바라보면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없었죠. 그때부터 이건 베드로에게 있어서 어마어마한 트라우마, 상처가 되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이야. 나는 아주 연약한 여자아이 앞에서도 부인을 했는데 내가 로마 병정 앞에서 어떻게 예수 이름을 드러낼까? 나는 아무 일도 못하는 사람이야. 큰 상처가 되어서 이제는 예수님과 지냈던 삼 년 반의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패배자가 되어 그 갈릴리 자기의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된 거죠. 일곱 친구들하고 제자들하고 같이 가서 옛사람으로 돌아가서 옛사람으로 하던 그 고기잡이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그 갈릴리로 찾아오시죠. 왜 찾아오셨을까요? 베드로를 만나시고 그의 그 상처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죠. 상처를 회복하는 방법이 놀랍습니다. 너희가 고기를 잡았느냐? 새벽녘까지 아무것도 잡지 못했을 때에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하니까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 오른편에 던져서 딱 올리는데 이게 웬일인지 밤새도록 잡아도 잡히지 않던 고기가 그냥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딱 잡히는 순간 베드로에게 무슨 생각이 났을까요? 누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것처럼, 오 장이죠. 오 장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 처음 만나던 그날, 그날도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하고 그물을 깃고 있는데 예수님이 시몬의 배에 올라타고 난 뒤에 말씀을 전파하시고는 다시 그 아침녘에 고기가 제일 안 잡히는 시간에 깊은 데로 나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러니까 주여 밤에만 잡히지 낮에는 안 잡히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깊은 데로 가서 내리겠나이다 하고 내렸더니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올라왔던 예수님 처음 만나는 그날이 기억나는 거죠. 똑같은 일을 예수님이 지금 재현하시는 겁니다. 지금 베드로 앞에서. 그래서 상처 입은 그를 처음 예수님 만났던 그날부터 부인하기 전에 있었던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이 다시 베드로에게 기억나게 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상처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예수님하고 지냈던 삼 년이 다 죄송해서 머리에서 지워버리고 싶은데 예수님은 찾아오셔가지고 지워버리고 싶었던 과거에 그 하나님을 섬겼던 일, 그것을 다시 기억나게 하면서 처음 만났던 장면을 재현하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난 뒤에 딱 그 그물을 잡는 순간 요한은 알았습니다. 주님이시다 하니까 베드로가 뛰어내려가지고 수영을 하고 예수님 앞으로 갔더니만 새벽녘입니다. 언제 부인을 했죠? 새벽에 부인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시간 맞춰서 딱 그 시간에 오신 거죠. 보니까 불을 피워놨습니다.
모닥불을 피워놨습니다. 베드로가 어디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죠? 모닥불을 피워놓은 가야바의 뜰에서 모닥불을 피워놓은 새벽녘에 부인을 했죠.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불을 피워놓으신 겁니다. 상처를 회복되려면 상처를 받았던 그 현장으로 가서 거기에서 자기의 상처를 꼬매야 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그 현장을 재현시키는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보니까 거기에 생선이 있고 떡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선하고 떡은 베드로에게 있어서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을 떠올리게 합니다. 오병이어. 정말 오천 명 앞에서 예수님이 떡을 떼서 주면 자기가 나누어 주는 것처럼 멋지게 사역을 했던 가장 화려한 사역의 정점에 서 있었던 것. 그때를 하나님이 다시 한번 재현시키, 예수님이 재현시켜 주시면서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뭐라고 묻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do you love me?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지요. 세 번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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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예수님이 아가페오로 사랑하느냐, 나는 너를 신의 사랑으로 사랑하는데 너도 나를 아가페오로 사랑하느냐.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없죠. 인간의 최고의 사랑으로 필레오, 우정의 사랑으로 베드로는 자기가 부족한 사랑의 고백을 한 게 아닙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을 표현한 것뿐입니다. 아가페오로는 사랑할 수 없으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 아시잖아요. 제가 주님 사랑하는 것. 제가 주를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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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의 고백을 확인시키고 난 뒤에 내 양을 먹이라 그러시거든요. 자, 여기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은 상처가 회복되어져야 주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직분 받으셔가지고 큰일 감당하시는데, 저도 많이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은 우리 교회 제가 지금까지 목회해왔던 미국의 경험들을 보면은 일을 열심히 하는 분 중에 상처가 회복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여전히 시퍼런 상처를 그대로 회복하지 않고 예수 믿고 기도로 눌러버리고 말씀으로 눌러버리고 봉사로 눌러버려가지고 잠잠해지는 것 같은데 치료받지 않는 상처는 언젠가는 괴물이 되어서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건 십자가 앞에 나가서 보혈로 깨끗이 씻어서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나의 옛날에 그 어떤 죄, 주님 앞에 어떤 범했던 죄, 아니면은 어릴 적 받았던 부모로부터 받았던 상처, 가정으로부터 받았던 상처, 남편으로부터 받았던 폭력, 자녀로부터 받았던 그런 배신감, 여러 가지들이 농축되어져 있는 이것을 반드시 한 달이 되든지 육 개월이 되든지 일 년이 되든지 밤이 되든지 낮이 되든지 새벽이 되든지 철야가 되든지 교회 본당의 십자가 밑에서 통곡하면서 울면서 십자가의 보혈로 씻겨지는, 베드로가 갈릴리 호숫가에 이 새벽에 예수님 만났던 닭울음 소리 막 울리는 그 새벽, 어쩜 예수님을 부인하던 그때와 똑같은 것이 만들어져서, 그러나 주님이 회복해 주시는 그 회복에 여러분만의 갈릴리를 만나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되지 않으면 열심히 할 때는 이 상처가요, 두 가지 얼굴로 나타납니다. 상처가 많은 분은요, 열심히 할 때는 괴물처럼 열심히 일합니다. 이 용어를 이해하십니까? 자기의 정말 한도를 초월할 정도로 열심히 합니다. 상처가 만들어내는 열심이에요. 이게 괜찮을 때는 정말 열심히 하게 되는데 나중에 신앙이 떨어지게 되면은 괴물적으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괴물적으로 사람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리더들 중에서도 상처가 회복되지 않은 리더들은 교회를 파괴하고요, 목회자를 가장 힘들게 하고요, 그 위원이나 그 전도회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장본인이 됩니다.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열심히 한 것만 생각이 나거든요. 내가 무슨 잘못이 있어? 나는 열심히 한 것밖에 없는데 너네들 다 잘 때도 나는 교회 와가지고 섬겼는데, 너네들 다 토요일 교회 안 나올 때 나 혼자 와가지고 김치 다 절이고 주일날 밥 다 물 맞춰놓고 이것저것 다 해놓고 나만큼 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는데 상처가 치료되지 않은 사람은요, 열심히 하면서 그 상처가 남을 막 죽이거든요. 어떤 사람은 상처가 포악한 말로 나옵니다. 손으로 열심히 하면서 입으로 상처 다 줘버리는 거예요. 아이, 이놈의 교회 나밖에 사람 없나 이러면서 자기 입으로 이놈의 교회라 그러고. 미국에서 목회할 때 젊은 집사님 한 사십 대 중반 되는 남자 집사님이 어릴 적에 미국에 와가지고 한국말을 하나도 모르다가 한국말만 하는 여성을 만나서 결혼을 했죠. 그래서 한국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 우리 교회가 아니고 그 어떤 작은 교회를 다녔는데 분열이 굉장히 심한 교회라 가지고 한국 교회 다니면서 한국말을 배웠는데 한국말을 다 배우다가 어느 날 이제 집사님이 되어가지고 주일날 대표 기도를 했는데 한국말로 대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놈의 교회가 이렇게 <laughs> 기도를, 와이프가 뒤에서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 뒤에서 막 아니라고 막 이야기를 해도 그게 뭐가 아닌지를 모르니까 끝까지 이놈의 교회를 하나님, 이놈의 교회. 본인은 한국말을 교회에서 배웠는데 교회 앞에 자연스럽게 한국말도 왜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속사가 있잖아요. 좀 세련되게 한국말을 하는 교회 앞에 붙는 형용사인 줄 알고 이놈의 교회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도. 왜냐하면 집사님들이 앉아가지고 말만 했다면 이놈의 교회는 이놈의 교회는 하니까. 다 우리 언어 하나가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손으로 다 섬기고요, 입으로 다 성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상처가 말로 나올 때는 자기도 모르는 거거든요. 언어가 습관이 되어져 버리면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게 죄인 줄도 모릅니다. 그럴 때 저는 이제 부임하고도 그렇고 미국에도 그렇고 자기 언어 습관을 알고 싶으면 요즘 다 핸드폰 있으니까 세 시간만 녹음해놓고 걸어 다니면서 사람 만나보라고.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세 시간짜리 틀어보면은 자기 언어 습관 다 나옵니다. 믿음의 말을 하는지, 부정적인 말을 하는지, 살리는 말을 하는지, 죽이는 말을 하는지.
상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언제나 주님 앞에 일꾼은 반드시 그 상처가 꿰매어지는, 주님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경험을 해야 됩니다. 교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리 헌신된 교사라도 교실에 가서 상처가 회복되지 않은, 그러니까 회복되어진 상처를 가지고 상처가 꿰매어지지 않은 사람이 교사를 하면 애들 다 괴롭힙니다. 야단치고요, 소리 지르고요. 상처가, 그래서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회복되어지고 치료되어진 사람이 열심히 해야 교회가 세워져 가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처를, 상처가 나면은 감춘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치, 약을 바르면서 치료를 해야 되는 거지. 이걸 남 못 보게 상처는 그대로 있는데 옷으로 덮어놓는다고 해서 상처가 회복되는 건 아니잖아요. 남들은 모르지만 마찬가지인 거예요. 상처를 자꾸 섬김으로 덮으려고 하고 열심으로 덮으려고 하고 내 직분으로 덮으려고 하니까, 직분으로 덮여지니까 처음에는 와, 저분이 여성교회 회장님이시고 우리 총무님이시고 우리 교회의 어떤 권사님이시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직분으로 덮어서 남을 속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아픈 이것을 언제까지 덮어둘 수 있겠냐고요. 반드시 누가 누르면 아야 하고 소리 지르면서 아픔이 토로, 토로에서 나오는 것처럼 상처는 덮는 게 아니라 치료받는 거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치료자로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직분을 앞으로 더 맡으시고 또 내년에도 또 이 직분을 감당하시려면 <clears throat> 여러분 상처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는 주님 앞에 육 개월이 되어도 좋고 뭐 그게 한 달 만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룻밤에도 이루어질 수 있지만 누구나 예외 없이 십자가 밑에 나아가 그 주님의 흐르는 보혈에 내 상처가 다 씻어지면서 어릴 적 나에게 상처를 줬던 사람도 이제는 내가 용서할 마음이 생기고 내가 정말 다 용서해도 저 사람만은 용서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주님은 꼭 그 사람을 용서하라 그러죠. 그 사람을 용서하고 같이 일하다가 여러분 곁에 있는 서로 서로에게 받은 상처도 여러분 다 용서할 마음이 생기는 걸 보고 아, 내가 회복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고 그분은 무엇을 맡아도 이제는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에게 하나님 예수님은 무엇을 맡기시기 전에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시기 전에 그를 찾아와 그 새벽녘에 그가 부인했던 모든 순간을 다시 만들어 놓고 난 뒤에 날 사랑하느냐? 날 사랑하느냐? 날 사랑하느냐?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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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것을 세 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듣, 들으시고 난 뒤에 그 고백이 <clears throat> 떨어지고 그가 회복되어지자 주님이 이제 베드로를 사용하시는 거죠.